조선시대는 엄격한 유교 사회였지만 그 안에서도 굴곡진 삶을 살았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조선의 역사 속에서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했던 다섯 명의 여인들을 조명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인은 숙의 문씨입니다. 정조의 후궁이었던 그녀는 궁중 암투 속에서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권력의 흐름을 꿰뚫고 있었지만 결국 소용돌이 속에서 희생되었죠. 두 번째 여인은 장희빈입니다. 뛰어난 미모와 총명함으로 숙종의 총애를 받았지만 인현왕후와의 갈등 속에서 결국 사약을 받게 됩니다. 그녀의 삶은 드라마틱한 이야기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여인은 폐비윤씨입니다. 성종의 비였지만 질투심과 투기로 폐위되고 결국 사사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왕실 여성의 비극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네 번째 여인은 신사임당입니다. 율곡 이의 어머니로 현모양처의 상징이지만 남편과의 불화와 가정 문제로 고통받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이상적인 여성의 모습 뒤에 가려진 고뇌를 드러냅니다. 마지막 여인은 어우동입니다. 뛰어난 미모와 예술적 재능을 가졌지만 자유분방한 삶으로 인해 사회의 비난을 받고 결국 처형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조선 사회의 엄격한 도덕 기준을 보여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